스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힐스파, 달맞이 고개는 힐스파가 있고, 이렇게 이제, 그리고 또 인근에 가면은 신세계 스파랜드가 있고, 그 다음에 그죠, 신세계 스파랜드가 있다는 거죠. 인근에 가면은 백석고 저쪽에 있는 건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해운대 온천 장욕장 해갖고 1930년대에도 해운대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온천이 있었다. 그리고 해운대 온천 풀원 해가지고 1935년에 사진인데, 현재 해운대 구청 위치에 있다. 현대 구청에 가면 이런 연못 같은 게 있는데, 그래서 이 자리가 원래 그 온천장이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현재 해운대 구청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해운대 온천 1945년에 사진도 있습니다. 모습이. 그래서 해운대는 온천으로 일제시대 때도 유명했다 이런 거고, 해운대 온천 이야기하는 이제 요 부분이 있는데, 해운대 온천의 유래, 신라시대 나옵니다. 벌써 해운대 구남벌, 여기 옛날에 구남벌이라고 했던가 봐요. 뻘밭이었다는 거죠. 한 웅덩이에서 온천물이 발견된 뒤로, 신라시대의 웅덩이에서 온천물이 발견돼 가지고 그 뒤로 해운대 일대의 온천을 구남 온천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후에 귀족들의 행차가 끊이지 않았고, 특히 51대 진성여왕이 어릴 적에 천연두를 앓아서 전염두를 앓았대요. 그래서 해운대에서 온천을 하고 병이 나왔다고 전해집니다. 해운대 온천은 1876년 개항과 더불어서 일본인에 의해서 근대 온천으로 개발되었는데, 1900년 무렵에는 청사포 갯마을에 나환자들이 몰려와서 온천욕을 하며 나병을 치료했다고 합니다. 광복 후에는 이 일대가 부산시에 편입되면서 교통이 발달함과 동시에 빠르게 도시화가 진행되었고, 1965년 해수욕장이 정식 개척되고 1982년 온천보호지구로 지정되면서 지금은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관광휴양지로 각광받고 있다. 이렇게 있죠. 그리고 해운대 온천은 특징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바다에 접해 있어 이곳을 찾는 관광객은 해수욕과 온천욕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 온천물은 약 알칼리성 식염 온천으로서 색과 냄새가 없으며 약간 짭짤한 맛이 있다. 수소 이온 온도 pH 7.7이며 수온은 32도에서 59도 범위다. 온천물에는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만성 류마티즘, 관절염, 신경